헤드샷 후유증, 김강민, 한화를 떠난다. 김경문 감독 취임 첫날의 파란. 한화 이글스가 김경문 감독이 취임한 첫날부터 부상으로 전력이 약해졌어요. 팀의 최고 외야수인 김강민 선수가 헤드샷 후유증으로 수원 원정에 나서지 못했어요. 삼 일 한화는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 홍보관에서 김경문 감독의 취임식과 기자회견을 개최했어요. 선수단과도 만나는 자리를 가졌던 김경문 감독은 곧바로 수원으로 이동해 사 일부터 열리는 케이티 위즈전을 준비하고 있어요. 하지만 한화는 이날 김강민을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했어요. 김강민은 전날 삼 일 대구 삼성전에서 칠 회 초에 상대 투수 코너 시볼드의 삼 구째 직구에 헬멧을 맞고 교체되었습니다. 피티에스 기준으로는 시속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강속구가 피할 틈도 없이 김강민의 머리 쪽으로 날아왔어요. 이에 따라 직구 헤드샷 퇴장 규정에 따라 코너는 그대로 강판되었고 김강민은 대주자 이상혁으로 교체되었습니다. 공이 배트에 맞아 파울이 된 줄 알았던 코너는 심판의 퇴장 명령이 떨어지자 두 팔을 벌리며 황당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이런 상황을 보고 화가 난 김강민은 충격 속에서도 마운드로 향했고 양팀 선수들이 나와 벤치 클리어링으로 잠시 대치 상태를 벌였습니다. 다행히도 코너가 사과를 하고 상황은 큰 충돌 없이 조용히 정리되었어요. 하지만 공에 맞은 뒤 어지럼증을 호소한 김강민은 즉시 인근 병원으로 이동해 검진을 받았어요. 충격이 상당했고 당분간 안정을 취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김강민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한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특히 그는 한화팀에서 매우 중요한 선수였고 그의 부재는 팀에 큰 전력 손실을 가져오게 됩니다. 지난해 십일월에 한화에서 지명을 받은 이후 김강민 선수는 팀을 떠나 에스케이에스에스지에서 한화로 이적하면서 새로운 도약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에는 스물여덟 경기에서 활약하여 타율 이 할 구 푼 육 리, 일 홈런, 육 타점, 오피에스 칠백이십구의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었어요. 시즌 초반에는 김강민 선수가 타격감을 찾지 못해 애를 먹었습니다. 사월 이십오일부터 오월 구일까지는 가벼운 햄스트링 통증으로 십오 일간 엔트리에서 제외되기도 했지만 오월 십일에는 다시 복귀하였습니다. 그 후 열일곱 경기 동안에는 타율 사 할 일 푼 일 리를 기록하며 맹타를 휘둘렀습니다.
그는 풀타임 주전은 아니지만 좌투수가 선발일 때 라인업에 자주 포함되었고 대타나 대수비로도 활용되었습니다. 하지만 뜻하지 않은 헤드샷 부상으로 다시 이탈한 김강민 선수의 소식은 정말 안쓰러운 일이에요. 이는 새로운 감독인 김경문 감독에게도 달갑지 않은 소식입니다. 김경문 감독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남은 시즌 운영에 대해 젊은 선수보다 나이든 선수들이 조금 더 기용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밝혔는데, 김강민 선수라는 팀의 중요한 카드를 하나 빼고 시작하게 된 것이네요. 불행 중 다행으로 이일 삼성전에서 우완 투수 이민우가 팔 회에 박병호에게 우중간 적시타를 맞은 뒤 팔꿈치 통증을 호소하며 교체되었는데 큰 문제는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민우 선수는 이번 시즌에 스물아홉 경기에 등판하여 이십오 삼분의 일 이닝을 던지며 일 승 일 패와 일 세이브, 육 홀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평균 자책점은 이 점 사구이며 탈삼진은 스물여섯 개로 한화팀의 불펜에서 필승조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한편 김강민 선수 외에도 엘지의 투수 임찬규, 케이티의 외야수 안현민, 에스에스지의 투수 이기순, 엔씨의 투수 임정호, 두산의 투수 박치국, 최종인, 롯데의 투수 최준용, 삼성의 외야수 김현준과 내야수 양우현, 그리고 키움의 투수 김재웅과 전준표까지 총 열두 명의 선수들이 삼 일자로 엔트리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사 일 잠실에서 열리는 키움전에는 임찬규가 선발 등판할 예정이었지만 이 일 투구 중 허리 근육통을 느껴 휴식이 필요하다고 판단되어 임찬규는 엔트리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대신 엘지는 사 년차 우완 이믿음을 선발로 내세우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믿음 선수는 올해 일 군 등판 기록은 없지만 퓨처스리그에서 다섯 경기에 등판하여 십팔 삼분의 일 이닝을 던져 일 승 일 패와 일 홀드를 기록했으며 평균 자책점은 오 점 사공, 팔 삼진은 열다섯 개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이기순과 김재웅 선수는 오는 십 일 국군체육부대 상무 입대를 준비하기 위해 엔트리에서 제외되었습니다. 헤드샷, 충격. 김강민 한화를 떠난다. 어떻게 이렇게 됐지? 헤드샷으로 고통받은 한화의 베테랑 외야수 김강민, 사십이, 이 결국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김강민은 지난 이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신한 에스오엘뱅크 KBO 리그 삼성전에서 칠 회 초 일 아웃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코너 시볼드의 투구로 인해 머리를 맞고 분노한 김강민은 방망이를 던지고 마운드로 향했습니다. 양팀 선수들이 경기장으로 쏟아져 벤치 클리어링이 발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헬멧을 강타한 코너는 자동 퇴장하게 되었습니다. 김강민은 어지럼증을 호소하며 인근 병원으로 이동했고 한화는 그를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난 시즌까지 에스에스지에서 원클럽맨으로 활약한 김강민은 한화로 이적한 후 이번 시즌에는 스물여덟 경기에 출전하여 타율 이백구십육, 오십사 타수 십육 안타, 일 홈런, 육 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달 삼십일 대전 롯데전에서 시즌 첫 홈런을 날렸습니다. 한화는 이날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에서 신임 감독 김경문이 취임식을 개최하며 새 출발을 알렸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사일 수원 케이티전부터 지휘봉을 잡을 예정이었는데 한화 사령탑으로서의 첫날부터 전력 손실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날 김강민을 비롯해 총 열두 명의 선수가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엘지의 임찬규, 케이티의 안현민, 에스에스지의 이기순, 엔씨의 임정호, 두산의 박치국과 최종인, 롯데의 최준용, 삼성의 김현준과 양우현, 그리고 키움의 김재웅과 전준표가 이에 해당합니다. 지난해 엘지의 통합 우승에 큰 기여를 한 임찬규는 올 시즌 열두 경기에서 오십구 삼분의 이 이닝을 던져 삼 승 삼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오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날의 잠실 키움전에는 등판하지 못했습니다. 훈련 중 허리 부상을 입은 것이 원인으로 알려졌습니다. 엘지는 임찬규의 몸 상태를 고려하여 그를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하기로 결정했습니다.